안녕하세요, 세빈.
채입니다.
네, 맞아요. 복사하기와 붙여넣기, Copy and Paste. 우리 모두 알고 있는 컨트롤 C, 컨트롤 V. 무엇인가를 그대로 복사한 후에 어딘가에 그대로 붙여넣는 것을 말합니다. 오늘은 복붙하다와 관련된 사연을 소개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땡땡고에 다니고 있는 학생입니다. 저는 성격이 내성적이라서 친구가 많지 않아요. 그런 제게 먼저 다가와준 소중한 친구가 있습니다. 그 친구와 매일 함께하면서 학창생활을 즐겁게 보낼 수 있었어요. 그런데 그 친구가 요즘 저를 힘들게 합니다.
야, 너 왜 자꾸 땡땡이 따라해?
어? 뭘? 친구가 보내준 사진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제 인스타 속 사진과 친구의 모습이 너무 똑같았어요. 친구는 언제부턴가 저의 모든 것을 따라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쓰는 핸드크림, 립글로즈, 가방, 신발, 그리고 옷 스타일까지. 처음에는 그저 제가 좋아서 그런 거라 생각했지만 이제는 너무 싫습니다. 저를 복붙하는 이 친구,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 학창시절에는 이런 친구들 꼭 있죠. 좋아하는 연예인이 하는 말투나 뭐 스타일이나 행동 똑같이 복붙하기도 하잖아요. 몇 년 전에 엄청 유행했던 아이유병 기억나시죠? 최근에는 지디병도 유행했죠.
친구랑 진솔한 이야기 나눠보는 게 어떨까요? 어려울 때 서로 의지할 수 있는 게 친구 사이잖아요. 어쨌든 친구들이 따라할 만큼 멋진 사연자분 화이팅!
화이팅! 자, 그럼 다음 사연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가방을 디자인해서 판매하는 브랜드를 운영합니다. 저희 상품은 최근 인기가 급증해서 판매량이 엄청 늘었습니다. 그런데 큰 걱정이 하나 생겼습니다. 제 가방과 똑같은 디자인의 가방을 판매하는 업체가 생긴 겁니다. 게다가 가격을 저희 제품보다 훨씬 싸게 팔고 있었어요. 그 브랜드 제품을 사봤는데요. 글쎄, 소재를 아주 싼 것으로 만들었더라고요. 그래서 싼 가격에 팔 수 있었던 거죠. 저희 제품을 복붙해서 팔고 있는 이 브랜드. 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너무 속상합니다.
아, 진짜 이야기만 들어도 너무 화가 나요. 아니, 얼마나 오랫동안 고민하고 만든 제품인데 그거 홀라당 베껴서 팝니까? 하지만 사연을 보내주신 대표님, 너무 속상해하지 마세요. 대표님 디자인이 얼마나 좋으면 그걸 그대로 따라하겠어요. 그죠? 그리고 제가 한마디 대신 해드릴게요.
Copycat 분들, 그렇게 복붙해서 상품 팔지 마세요. 그건 본인 양심을 파는 일입니다.
오늘 복붙하다 관련된 사연을 들어봤어요.
복사하기, 붙여넣기. 아주 간단해 보이는 이 복붙하기. 하지만 누군가를 맹목적으로 따라하거나 누군가의 소중한 결과물을 쉽게 복붙하는 것은 하지 말아야겠죠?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이야기로 만나요. 안녕!
안녕!